그래서 조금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힘들 수는 있어요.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있고 우리의 심령이 예수님 그 자체는 아니기 때문에 완전히 주님 앞에서 glorified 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영화롭게 변화되지는 않고 계속 영화로운 단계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육체를 입고 있어서 내가 정말 원한 관계에 있는 사람을 만나면 힘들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뭐는 안 만드냐면 원수는 안 만들 수 있어요. 원수. 그러다 보면 주님께서 이야기하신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말씀이 조금은 이해가 돼요. 그래요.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릴 정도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다 보면 원수라는 것은 없어지기 때문에, 원한 관계라는 것은 없어지기 때문에 받아들일 영적인 준비가 되어져 있게 되는 거죠. 이것이 어디서부터 발현되어져야 되냐면요. 가정, 그리고 아직은 규모로 봤을 때 아직은 사이즈가 작은 우리 교회 안에서 잘 증명이 되어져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많은 열매를 맺고 있는지. 이거를 잘못 해석해서 전도 많이 해오라는 쪽으로 해석하는 거는 그건 정말 가당치도 않은 그런 설교입니다. 말도 안 되는 해석이에요. 열매 많이 맺으라는 게 너 몇 명 전도했어? 이런 것으로 따지는 하나님이 아니시라고 저는 확신해요. 확신해요. 전도한 숫자 가지고 너 한 명 전도 못했어? 전도는 몇백 명을 해놓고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런 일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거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숫자 노름이 아니에요. 몇 명을 뭐 어떻게 했느냐, 뭐 얼마나 많이 뭘 갖다가 냈느냐, 이런 것 가지고 계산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이고, 그리고 동시에 주님의 제자가 된 상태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건데 한 가지 조건밖에 없어요. 예수님께서 하나의 밀알처럼 그렇게 자기 의견을 고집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자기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시려고 한 것처럼, 내가 삶의 현장 속에서 아내가 나한테 이런 말을 할 때, 아이들이 저런 태도를 보일 때, 성도가 나한테 저렇게 말을 할 때, 나는 과연 열매 많이 맺어야 하는 삶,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어떻게 증명해야 하느냐. 한 가지밖에 없어요. 주님의 방법으로 사랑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좌에서 영광도 받으실 뿐더러 저처럼 미천하고 이렇게 문제 많은 이 인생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독사, 하나님의 이미지, 그 형상이 조금씩 조금씩 확장되기 시작한다. 놀라운 은혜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의 결론이 그겁니다. 내 자신에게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주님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원하는 거 뭐든지 구해라. 그러면 다 이루어진다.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또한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알 듯 모를 듯한 말씀을 주셨지만 결국은 주님의 그 생각을 가만히 살펴보면 주님께서는 처음부터 사역 시작부터 끝까지 무슨 말씀을 하시고 싶었냐 하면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는 이 사랑, 내가 그 사랑을 보여주려고 내가 이 땅에 왔는데, 그쵸? 안 그랬으면 올 필요도 없으신 거 아니에요? 그냥 뭐 말씀으로 세상 온천지를 창조하신 그분이 뭐는 못하시겠어요. 보여주셔야 되니까. 정말 이 연약한 육신을 갖고 있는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으면 도저히 우리가 이해를 못하겠으니까 그거를 보여주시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는가? 라는 질문 앞에 답은 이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람이 되셔서 그 사랑을 보여주지 않으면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그 현장에서 보진 않았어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갖다가 믿는다는 것인데, 그렇잖아요. 아멘이잖아요, 여러분.
아멘.
근데 나는 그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나는 받았다고 말을 하는데, 근데 나는 그 사랑의 종착역이 되어질 뿐 다시 그 사랑이 출발되어지는 출발점은 되어지지 않는다. 사랑을 받으려고만 해요. 남편에게도, 아내에게도, 목사에게도, 집사, 권사, 다른 지체들에게도 나를 사랑하라고, 나를. 내가 성도면 나를 사랑하라고 요구를 하지 내가 사랑하려고 안 한단 말이죠. 내가 어떻게 하면 사랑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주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내 생명을 구하지 않고 나의 모든 고난 가운데에서도 내가 정말 주님 앞에 한 번도 불평 원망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사랑을 내 삶을 통해서 가정 안에서, 일터에서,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이것을 내 안과 밖에서 증명할 수 있을까? 그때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기대하셨던 풍성한 열매들을 이미 맺고 있는 것이고, 동시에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되어 있으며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그 이미지가 드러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 아닙니까, 여러분? 출발은 간단해요. 출발은 너무너무 간단해요. 오늘 이 밤에 그것을 분명하게 주님 앞에서 우리가 약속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다 누구에게나 이야기하죠. 교회 다닌다고. 하나님 믿는다고. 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걸 믿는 거는 귀신도 믿는다 그랬잖아요. 그런 믿음 말고요. 그런 거 가지고 믿는다 그러지 말자고요. 적어도 우리 교회는 그런 거 가지고 믿는다 그러지 맙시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나는 그 사랑을 받은 종착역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받은 사랑을 나누어 줘야 하는 출발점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주님 앞에서 하나님 지금까지는 그렇게 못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사랑을 받으려고만 했지 내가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 그대로 그 방법대로 내 표정 하나. 우리 교회는 그런 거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뭐 인사했는데 뭐 인사 안 받고 뭐 이런 거. 정말, 정말 진짜 싫어요, 진짜. 네? 그리고 주님을 사랑한다면 내가 다른 성도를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 내가 교회를 위해서 뭘, 주님의 사랑을 어떻게 하면 내가 드러낼 수 있을까? 다른 사람은 저렇게 하는데 그렇다면 나는 내 이 형편 속에서 나도 어렵지만 내가 어떻게 주님 사랑을 증명해 보일 수 있을까? 그걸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주님 생각 에클레시아, 그걸 생각해야 되지 않겠어요? 주님 같으시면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할 때 내가 주님이라면 주님은 어떤 생각하고 계실까? 그러면 교회가 달라집니다. 그러면 교회가 새로워져요. 그러면 교회에 특별한 문제가 없습니다. 다른 교회에서 혹은 믿음이 없는 분들이 우리 교회를 오셨다가 정말 진리 안에서 얻게 되어지는 자유가 뭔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사는지 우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네.
그 출발점은 그 사랑을 우리가 나눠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내가 사랑하지. 마음으로 사랑해 내가. 내 마음 알잖아. 이러면 안 돼요. 주님께서는 말로 하지 않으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말로 하지 않으셨어요. 몸 던져버리셨어요. 저는 부족하지만 제 몸 던져서 저는 나름대로 그 사랑을 가족과 교회에 나눠드리고 있다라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합니다. 저는 몸을 던졌어요. 개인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제가 제 얼굴을 볼 수 없어서 모르겠는데 멀쩡해 보일지 모르지만 속안은 많이 곪았습니다. <laughs> 힘들어요. 어쩔 때는 인간적으로 감당할 수 있나 내가 이렇게? 단 한 가지. 내 생명 구하지 말고 나에게 보여주신 주님 사랑을 내가 증명하자. 증명하는 방법이에요. 육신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쓰임 받을 것이고 우리 속 안에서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주님께 받은 그 사랑은 그렇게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아멘.
증명되기 위해서는 하셔야 해요. 보여주셔야 됩니다. 참아야 하고 하고 싶은 말을 절제하셔야 해요. 기다리고 또 이해해 줄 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으로. 그렇게 할 때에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들이 살아나고 우리 교회가 정말 교회다운 교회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이 한번 그런 마음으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우리의 기도 제목을 오늘 주셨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 가운데 요한복음 15장 8절 말씀, 그 안에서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단다. 왜냐하면 너희들이 열매를 풍성히 맺고 있는 것이고 또 동시에 내 제자가 되어 있기 때문이거든. 그 말씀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기도가 이루어지고 뭐 안 이루어지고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광만 받으실 수 있다면, 그리고 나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독사, 그 하나님의 이미지가 드러나기 시작할 수만 있다면, 그렇다면 얼마나 나 자신에게 큰 은혜고 하나님 앞에 자랑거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주님, 내 결단으로도 잘 안 되고 내 각오, 다짐으로도 잘 안 되지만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 나에게 주신 이 믿음을 통해서 이제부터는 그 사랑이 내 삶을 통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